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 그 아버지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는 말씀 안에서 앞에서 목사님들 안에서 다 증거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신 가운데에서 같은 은혜가 되었습니다. 오늘 그 말씀 안에서는 그 만세전에 창세전에 하나님 안에서 예정하고 작정하셨던 뜻이 그 아버지 품속이라고 하는 그 아버지 안에 있었던 독생자가 와서 오늘날 우리 안에 육체를 입고 있는 그 안에 온전하신 그 하나님이 육체를 안고 오셔서 오늘날 우리들의 삶 안에서의 그 죄라고 하는 그 세상을 이기는 그러한 면도 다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을 예수 그리스도가 다 알게 하셨기 때문에 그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하는 안에 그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십자가로 그 죄에서 해방되는 그러한 면을 다 이루셨고 또한 아버지께 십일조로 드림으로 해서 그 하나라고 하는 그 하나에서 나왔고 하나를 이루는 그 뜻을 우리에게 다 주시면서 그 아들을 거룩하게 하셨고 또 영광스럽게 하심으로 아버지께 영광이 되어지고 그러한 면을 우리들의 그 육체를 입고 있는 우리들 안에서의 그 길을 진리 생명 성령의 말씀이라고 하는 안에서 이렇게 다 밝혀주신 오늘 그 말씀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 다 낳고 나오고 나타나게 되는 이러한 면을 주신 것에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말씀 대신합니다.
네.